이거 먹어봤어?
여러분, 여기 아시나요? 빵 맛있다고 이름 날리는 베이커리 카페 아우 어 베이커리입니다. 설날 당일에도 영업하길래 방문했다가 맛있어 보이는 빵들 줍줍 했어요. 일단 시그니처 빵 하나 줍! 지인이 극찬하는 까눌레도 줍! 깜빠뉴는 며칠 전 사온 카이막과 먹으려고 데려왔어요.
더티초코.
이건 말이 필요 없음! 바삭한 초코비닐에 안에는 겹겹이 페스츄리. 이건 진심 미쳤습니다. 무조건 드세요. 두 번 드세요.
플레인 카눌레랑 얼그레이 카눌레.
극강의 겁닥 속초. 밖은 과자같이 바삭하고 안은 폭신. 음, 까눌레 이것도 무조건 드세요.
음.
깜파뉴.
잘 나온 깜빠뉴야 카이막 두두등장. 카이막을 야무지게 발라주고 그 위에 꿀을 뿌려줬어요. 카이막은 호불호가 있지만 이 조합 판매해도 되겠는데?